자, 이제 오늘 배운 걸 총정리를 한번 할 텐데 금방 금방 지나갈 거야. 그러니까 앞에 동영상들로 충분히 연습을 하고 여러분들이 조금 뭐 이렇게 좀 뭐, 아, 이 뭘까 할 때만 이 총정리를 보면 되겠어요. 자, 첫 번째 왼손 연습 일. 중요한 거, 오른손은 down up down up down up down up. 아래 위 아래 위 위 아래. 아니야. 그냥 아래 위 아래 위 아래 위 아래 위로 가는 거야 계속. 그리고 왼손은 천천히 메트로놈을 맞춰서 메트로놈대로 한 박에 하나씩만. 대신 어, 전도사님은 지금 바쁘니까 그 바로 이제 빨리 보여줄게. 이렇게 하면 왼손 연습 일 번. 이게 반음계적 화성이야. 오케이? 두 번째 C scale. C scale. 도레미파솔라시도라고 했지? 도레미파솔라시도도 가장 중요한 건 뭐다? 오른손 피크가 down up down up. 아래 위 아래 위야. 위 아래 위 위 아래 아니야. Down up down up down up down up. 자, 미부터. 오케이. 자, 그리고 세 번째, 세 번째 코드 연습. 코드 연습 거-, 절대 급하게 생각하지 마. 하지만 일정하게, 모든 건 마찬가지야. 모든 건 일정하게 메트로놈을 틀어놓고 해야 돼. 알았지? 코드 연습도 피크로 코드를 칠 때는 항상 위에서 아래로 떨어지듯이, 대신 손목에 힘은 빼고 천천히 떨어지듯이 그냥 툭. 오케이? C, A 마이너, B 마이너, G 세븐, C, A 마이너, B 마이너, G 세븐, C, A 마이너, B 마이너, G 세븐. 요게 연습이 되면 C, 둘, 셋, 넷, A 마이너, 둘, 셋, 넷, B 마이너, 둘, 셋, 넷, G 세븐, 둘, 셋, 넷 연습을 하는데, 가장 중요한 거, 여기서 또 중요한 거, D 마이너를 칠 때, D 마이너를 칠 때 위에 두 줄, 오 번, 육 번 줄은 치지 않는다는 거. 오케이? 자, 오늘 포인트는 요렇게 정리할 수 있, 있겠다. 그치? 다음에 또 만나는 시간까지 여러분들 건강히 잘 지내고, 어, 다음에 또 많은, 더 많은 친구들과 함께 또 연습을 해볼 수 있으면 참 좋겠네. 아무튼 여러분들 정말 가장 중요한 건 여러분들이 건강하게 지내는 거야. 알았지? 완이, 이니, 형규, 그리고 첫 시간에 우리 함께 못했던 민주, 그리고 낙현이, 어, 성민이, 그리고 없나?
없구나. 어. 아무튼 다른 친구들도 혹시 배우고 싶으면 우리, 우리 이니가 보컬장이고, 어, 그리고 락현이가 일단은 뭐 일단 악기장이긴 한데 아직 참여를 못하니까 어, 악기를 배우고 싶은 친구들은 이니한테 연락해서 같이 배울 수 있었으면 좋겠다. 그래, 다음 이 시간에 또 만나자. 여러분들 연습 열심히 해야 돼. 많은 연습을 안 하더라도 꾸준히 하면 여러분들은 금방 늘 수 있을 거야. 알았지? 난 믿어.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자. 안녕!